안녕하세요. 책 읽는 초록잎삭 베르디토입니다. 아침부터 저는 빨래 건조대로 들어오는 가을 햇살과 섬유 유연제의 포근한 향 덕분에 기분이 좋습니다. 아주 사소할지라도 내가 좋아하는 비누향, 커피 한 잔의 향긋함, 아로마 향초, 핸드로션의 촉촉함과 향긋함. 오늘 좀 기분이 가라앉는다면 향기로 기분 전환해보세요. 작은 즐거움이 오븐 속 식빵처럼 보드랍고 고소하게 부풀어 오를지도 모르니까요. 오늘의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마음과 정성을 다하기를 내 영혼이 얼지 않는 샘물처럼 솟아나기 위해. Every time I meet someone, I will make every effort to ensure that my soul gushes like a never-freezing spring. 이 글을 읽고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만나는 사람마다 마음과 정성을 다한다는 건 어떤 것일까? 관심과 배려는 어느 정도가 적절할까? 마음과 정성을 다한다는 표현에 제가 더하고 싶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상대의 말을 잘 들어줄 것. 침묵이 불편하다고 하여 말을 쏟아내지 않을 것. 여러분은 여러분과 만나는 사람들에게 어떤 정성을 다하고 계신가요? 오늘 함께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다음 낭독 갈게요. 아름다운 것들에는 치열함이 어려 있다. 아름다움은 치열한 아름에서 탄생한다. Beautiful things have a trace of intensity. Beauty is born of intense pain.
저는 아름다움이 아주 작은 것일지라도 내가 이뤄낸 성취에서 뿜어져 나오는 아우라 같은 것이라고 생각해요. 외모나 외형이 아름다운 것만 아름답다고 정의하면 70억 지구인들 중 60억 명은 아름다움을 가지지 못한 외계인이 되어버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당신이 참 아름답습니다. 당신의 아름다움의 뿌리인 당신의 치열함을 사랑합니다. 마지막 낭독 가겠습니다. 사람은 본디 누구나 착하다. 아직 나쁜 상황을 만나기 전까지는. Originally, each person is good, so long as they do not encounter bad situations. 오늘은 제가 삐딱해지고 싶은가 봅니다. 사람은 본래 착한 게 맞는 건가? 항상 인간 본성의 속성을 논할 때 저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겠더라고요. 저 같은 생각을 했던 분들이 백지설을 주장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 본래 착하지도 나쁘지도 않은 상태. 어떤 환경에서 어떤 사람과 상호작용하는가에 따라 어둠이 되기도 하고 빛이 되기도 한다는 백지설. 오늘도 저는 갈피를 못 잡고 그냥 이 명제 하나만 붙들고 가렵니다. 상대의 의도를 선한 것으로 받아들일 것. 그럼 내 마음이 솜사탕처럼 포근하고 가벼워질 테니까요. 오늘의 낭독은 여기까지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